이사야 46장. 우상은 헛되다. 바빌론의 우상인 벨과 느보를 짐승들이 싣고 간다. 그 우상들은 실어 날라야 할 무거운 짐이며 짐승들을 지치게 하는 것일 뿐이다. 이 헛된 신들이 모두 고꾸라졌다. 그들은 자기를 구하지 못하고 모두가 포로처럼 끌려간다. 야곱의 자손아, 내 말을 들어라. 살아남은 이스라엘 백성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가 태어날 때부터 내가 너희를 안고 다녔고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너희를 돌보았다. 너희가 늙을 때까지 내가 너희를 돌보겠고 너희 머리가 희어질 때까지 내가 너희를 품어주겠다. 내가 너희를 지었으니 너희를 돌보겠다. 너희를 인도하며 구원해 주겠다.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겠느냐? 누구를 나와 견줄 수 있겠느냐? 금을 많이 가진 사람, 은을 저울에 다는 사람이 금세공인을 고용하여 그 금과 은으로 우상을 만들게 하고 그 우상에게 엎드려 절한다. 그들이 우상을 어깨에 메어다가 우상을 둘 곳에 내려놓으면 우상은 거기에 서서 움직이지 못한다. 사람들이 그것에게 제 아무리 외쳐도 대답하지 못하고 고통당하는 사람도 구하지 못한다. 이것을 기억하고 잊지 마라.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들아, 이 일을 생각하여라. 옛날에 일어난 일을 기억하여라. 나는 하나님이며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은 없다. 나는 하나님이며 나와 같은 이는 없다. 옛적부터 내가 장차 일어날 일을 일러주었다. 내가 계획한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반드시 한다. 내가 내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에서 불렀다. 그가 먼 나라에서 독수리처럼 올 것이다. 내가 한 말을 이루겠고 내가 계획한 그대로 행하겠다. 너희 고집센 백성아, 의로운 길에서 멀리 떨어진 백성아, 내 말을 들어라. 내가 멀지 않은 날에 의로운 일을 하겠다. 나의 구원 계획이 곧 이루어질 것이다. 내가 시온을 구하고 이스라엘을 영화롭게 하겠다. 아멘.